형제들이여, 우리는 승리를 개척해왔다. 대전쟁을 종식시키고 올림푸스 산의 시대를 연 승리였다. 지하세계의 심연에서 솟아나 영혼의 강에 뿌리 내렸지. 이 위대한 산은 혼돈 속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산이 솟으면서 올림푸스 세력도 성장했다. 우리가 평화의 세계를 창조한 거야. 번영의 세계를 위해, 그리고 어두움 속에 있는 세계와 우리 산의 안전을 위해. 이제 올림푸스 산은 절대적인 힘과 권력의 상징이 되었지. 오늘 바로 이 날에 그 힘을 시험하려 한다. 인간인 크레이토스가 내 모든 결실을 파괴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형제들이여, 오랫동안 우리를 분열시켜온 사소한 고충들은 접어두자. 우리는 힘을 합쳐 함께 지켜낼 것이다. 이 쓰레기를 없애버릴 것이니라. 올림푸스여, 영원하라!
제우스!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소! 올림푸스를 파멸시키고야 말 것이오!
오랜 시간 자신을 괴롭힌 신들을 족치기 위해 거인들과 함께 올림푸스의 산을 기어오르는 크레토스. 바다의 신 포세이돈조차 뛰어넘는 힘을 가진 그였지만 올림푸스로 돌아와 본래 힘을 되찾은 제우스는 압도적인 힘으로 크레토스와 가이아를 날려버립니다.
이제 어떻게 하겠소, 아버지? 아테나의 치마폭에서 이제 그만 나오시지요.
아테나가 죽은 건 다 너의 분노 때문이다, 크레이토스. 무엇을 더 파괴할 셈이랴?
죽음의 손길도 나를 막지 못했소. 운명의 세 여신들도 나를 어찌하지 못했고, 당신은 오늘의 끝을 보지 못할 것이요, 나의 복수를 끝낼 거니까.
거만한 녀석, 너의 오만함을 더는 지켜보지 않겠다.
가야! 더 이상 버티기 힘들 것 같소.
내가 널 도우면 둘 다 떨어진다. 지금도 제우스가 유리한데.
제우스의 파멸을 위해 나를 죽음에서 구해준 것 아니오.
타이탄을 섬기라고 널 구해준 것이었다.
내 복수심을 부정하지 마시오.
내 말 잘 들어라, 크레이토스. 너는 그냥 단지 우리의 부하였다. 제우스는 이제 너와 상관없어. 우리의 전쟁이지. 네 것이 아니야.
가야! 나는 전사로 살아왔다. 신으로서 죽음을 맞이했었다. 나는 가장 큰 희생을 치렀으나 자유를 얻지 못했다. 나는 올림푸스를 파멸시킬 것이다. 난 복수를 이루고 말 것이다.
제우스에게 두들겨 맞고 가이아에게 버림받으며 결국 또 지옥으로 떨어진 크레토스. 그때 그의 앞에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테나가 나타납니다.
죽음도 목적이 있는 자를 막지 못해.
아테나.
그리웠다, 스파르타.
이게 무슨...
내가 제우스를 위해 희생한 덕분에 이렇게 고차원의 존재로 태어났어.
여전히 올림푸스인으로 보이는군.
겉모습만으로 판단하지 마.
그건 신들의 자식도 마찬가지야.
그럴 수. 하지만 난 너의 칼에 맞아 죽었다는 걸 잊지 마.
나의 칼은 제우스를 향해 쐈다. 하고 싶은 말이 대체 뭐야?
이 순간에도 올림푸스의 전쟁은 심해지고 있어. 인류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지.
시달리라고 해. 제우스의 목숨 외엔 내가 알 바 아니야.
제우스는 아레스처럼 쉽게 쓰러지지 않아. 제우스를 파멸시키기 위해서는 그의 힘의 원천을 찾아내야 해. 올림푸스의 성화 말이야.
한때 제우스를 위해 자신을 희생했던 네가 이제 그를 파멸시키려 한다. 무엇 때문에 마음이 바뀐 거냐?
그 전에는 보지 못했던 진실을 보게 됐어. 이거면 다시 날 믿을 수 있을까? 이건 망령의 블레이드. 네가 성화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줄 거야. 기억해라. 제우스가 군림에 있는 한 인류에게는 희망이란 없어. 그 성화를 없애라, 크레이토스. 그리 되면 올림푸스의 근원이 무너지게 될 거야.
아테나의 꿍꿍이가 무엇이든 제우스를 죽이는 게 목표인 크레토스는 명계의 신 하데스, 태양의 신 헬리오스, 여행의 신인 헤르메스까지 자신의 앞을 가로막는 모든 신들을 다진 고기로 만들어버렸고, 그렇게 해서 결국 올림푸스의 성화를 발견하지만 성화 안에 과거 자신이 열었던 판도라 상자가 놓여있는 것을 보고 당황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눈에 보이는 그대로다, 크레이토스. 수년 전 네가 열었던 그 상자야. 신을 죽일 수 있는 힘이 아직 이 안에 있다.
내가 아레스를 죽였을 때 모든 힘을 내보냈어.
아니야. 그 상자 안에는 더 위대한 힘이 숨어 있어. 이 세상에 없는 힘이지. 이건 대전쟁에서 제우스가 타이탄을 이겼을 때 시작됐어. 제우스는 그 전쟁에서 악이 탄생된 걸 알았지. 그대로 두면 인간과 신의 세계를 파멸시킬 거란 걸.
악을 가둬두기 위해 제우스는 헤파이스토스로 하여금 단단한 용기를 만들도록 시켰지. 공포, 탐욕, 증오, 이 모든 걸 상자에 담아 다시는 제우스의 정권을 흔들지 않기를 바란 거야. 네가 아레스를 죽이려고 상자를 열었을 때 넌 금지된 힘을 끌어냈어. 너의 승리를 목격한 뒤 제우스는 두려움에 떨었지.
하지만 저 불은 치명적이야. 어떻게 저 상자를 다시 열지?
동명의 아이를 찾아, 크레이토스.
판도라?
그 애가 불을 멸할 수 있는 존재야. 우리의 복수의 열쇠지. 쉽지 않을 거야, 스파르타.
그까다이 나한테 문제도 아니다, 아테나.
그러길 바란다, 스파르타의 마음.
이럴 거면 애초에 성화가 아니라 판도라를 찾는 게 먼저가 아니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긴 했지만 이런 개고생을 하는데 익숙한 크레이토스는 판도라를 찾아내 그녀를 성화가 있는 곳까지 데리고 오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그녀에게서 죽은 딸의 모습이 겹쳐 보이면서 판도라가 희생하는 걸 막아서죠.
저기 있네요. 나한텐 잘 보이는데. 희망의 불꽃이 암흑 속에 우리를 해방시킬 거예요.
판도라, 안 돼!
내가 여기 온 이유잖아요. 그러라고 데려온 거 아니었어요?
내가 다른 방법을 찾겠다.
아니요, 크레이토스. 다른 방법은 없어요. 난 가야 돼요.
안 된다, 아가야!
나는 아기가 아니에요. 아프잖아요. 크레이토스, 도와줘요!
그 애를 놔주시오, 제우스!
넌 왜 이런 애한테 집착하느냐? 이젠 넌더리가 나는구나, 아들아.
그 애를 풀어줘, 제우스!
이 아이는 물건에 불과하다. 헤파이스토스의 피와 살로 만든 창조물이야. 넌 착각 속에 살고 있다, 스파르탄. 판도라를 찾아서 네가 죽인 가족에 대한 속죄를 하려는 것 때문에 올림푸스가 어떤 혼란을 겪었는지 아나? 네가 저지른 짓을 한번 둘러보아라.
내가 붓으로 온 것 말고는 보이지 않소.
너를 불쌍히 여긴 건 나의 최대의 실수였다, 크레이토스. 이것을 불쌍하게 여긴 것이 너의 최대의 실수라는 걸 알게 될 거다.
이 일은 이 아이와 상관이 없소!
많이 상관이다. 그것도 아주 많이.
그 애를 내려놔!
네가 원한다면.
안 그래도 화가 나 있는 크레토스의 성질머리를 박박 끊는 제우스는 아주 시원하게 개박살이 나고 둘이 싸움에 정신 팔린 사이 판도라가 성화를 향해 몸을 던집니다.
판도라! 판도라, 안 돼! 그애를 잡아, 크레이토스! 불속으로 들어가게 해서는 안 돼!
이게 바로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알고 있잖아요. 부탁해요.
그만!
크레이토스, 이게 유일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의 말 듣지 마, 크레이토스. 한 번만이라도 실패를 면해. 네 가족을 저버린 것처럼 아이를 놓으면 안 돼.
판도라! 신을 죽일 수 있는 힘이군.
<laughs> 비었나? <laughs> 그렇게나 찾아다녔는데, 그렇게나 희생을 치렀는데 결국 엄청난 실패로 끝나버렸구나. <laughs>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크레토스를 비웃는 제우스. 크레토스는 현재 자신이 가진 힘만으로 제우스와 사투를 벌였고 결국 올림푸스의 금을 제우스의 배에 꽂는 데 성공하지만 오히려 제우스는 더 강력한 모습으로 부활해 크레토스를 순식간에 제압해버립니다.
이젠 네가 지긋지긋하구나, 내 아들.
널 창조했으니 마지막도 내가 정하마. 두려움이 네 안에 들어오게 해라.
제우스에 의해 두려움에 빠진 크레토스는 아레스의 농간으로 자신이 죽여버린 가족들과 실수로 죽게 된 아테나의 모습 등 후회로 가득한 끔찍했던 순간들과 마주하게 되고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절망에 빠지려는 순간 자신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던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의 두려움이 커갈수록 내 두려움은 희망이 됐어요.
신을 죽일 수 있는 힘이.
희망은 우리를 강하게 해줘요. 희망 때문에 존재하니까. 모든 걸 잃어도 희망으로 싸우는 거죠.
아주 잘했다, 크레이토스. 올림푸스의 고리에서 벗어나서 깨끗이 정화된 인류가 드디어 나의 메시지를 들을 준비가 된 것 같구나.
주위를 둘러봐, 아테나. 모든 것이 몰락했어. 메시지가 무슨 소용이지?
가고 싶은 가. 근데 그 전에 상자 안에 있었던 힘은 내게 돌려줘야 한다.
상자는 비어 있었어.
그럴 리 없다. 네 눈을 보면 알아. 넌 내 힘으로 제우스를 죽였으니까. 넌 힘을 갖고 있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제우스가 모든 악을 모은 다음 상자에 넣었을 거야. 상자가 열리면 벌어질 일이 걱정됐어. 그래서 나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를 불러내서 그 상자 안에 넣은 거야.
말했잖아. 상자는 비어 있었어. 판도라는 헛된 죽음을 맞은 거야. 복수를 위한 내 열망 때문에 죽은 거지.
오해를 하고 있구나. 넌 내 힘으로 제우스를 죽였어. 내가 직접 봤다. 그게 아니면 그래, 그거야. 네가 상자를 열었을 때 세상의 악이 신들에게 들켰어. 악에 전염돼서 그들은 변한 거지.
제우스마저도 악의 힘에 굴복했다. 그래서 너의 죽음에 집착하게 된 거고 널 죽이려고 애쓴 거야. 두려움에 사로잡힌 거지. 웃기지? 내가 상자 안에 넣어둔 마지막 힘이 세상에 나오지 못한 줄 알았는데 여지껏 아레스를 죽인 네 힘이 악의 힘에서 비롯된 줄로만 알았어. 근데 아니었고. 네가 상자에서 꺼낸 힘은 내 것이다. 그것으로부터 너는 제우스가 파괴할 수 없는 힘을 얻었어. 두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야. 크레이토스, 네 몸에 자리 잡고 있었던 거다. 희망이지. 네 마음속에 있을걸. 네가 가진 죄의식과 실패의 테두리 안에. 제우스를 죽였으니까 어떤 계기로 인해 다시 깨어났을 거야. 무엇이었니, 크레이토스?
희망은 우리를 강하게 해줘요. 희망 때문에 존재하니까. 모든 걸 잃어도 희망으로 싸우는 거죠.
그게 뭐였지, 크레이토스?
내가 기억하는 건 내가 잃은 것들뿐.
그래서 그 힘의 진정한 주인은 나다. 오직 나만이 그 힘의 진정한 가치와 용도를 알아. 너는 반드시 옳은 선택을 할 거라고 믿는다.
믿지 마라.
그건 나한테 진 빚이야, 크레이토스.
빚 따위는 없어.
너를 신으로 만들어줬어. 올림푸스의 분노에서 너를 지켜주고 제우스에게 복수할 기회를 준 것도 나야.
다 끝났어, 아테나.
감히 나를 죽이겠다고? 또다시?
나의 복수는 여기가 끝이야.
네가 어떻게... 어리석! 무슨 짓을 한 거야? 안 돼! 그건 내 몫이었어. 사람들은 그게 뭔지 몰라.
날 실망시키는구나, 스파르타.